인가라는 과정이 왜 꼭 필요합니까? 내가 깨달았으면 됐고 내가 그렇게 시-, 살면서 실천할 수 있으면 됐지. 그러는데 왜 여기에서 계속해서, 물론 저것도 있어요. 육조단경을 지은 사람들이 그 선종의 법맥을 자기 문중에서 부처님의 정통 법맥을 이었다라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어, 의도적으로 이걸 강조한 것일 수도 있는데, 어, 한편 보면은 정말 자기 혼자 깨달았다고 하는 것을 증명을 받지 못했을 때 일단 본인에게 어떻게 되냐면 진짜 확신이 없어요. 확신이 없으니까 이거를 자신 있게 말을 못하는 거예요. 또 그리고 자칫 잘못해서 깨달았다고 하는 부분이 완전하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자기는 스스로 깨달은 것 같지만. 그래서 이런 문답을 통해서 만약에 걸리는 게 있으면은 제대로 깨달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먼저 깨달은 사람에게 반드시 찾아가서 점검을 하고 증명을 받아야 된다라는 얘기고, 앞에서 했던 스님들 얘기가 나왔잖아요. 회양선사도 이미 다른 데에서 공부를 다 하고 왔는데 무슨 물건이 이렇게 왔는고 이 말에 대답을 못하고 팔 년을 쩔쩔맸다 그랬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런 대답을, 문답을 하지 않고 혼자 자기가 공부한 것이 맞다고 생각하고 지나가 버렸으면 나중에 인가를 받아서 진짜 깨닫는 그런 게 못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셨으면 반드시 먼저 깨달았다고 하는 그 선지식이라 그래요. 그분들에게 확인을 반드시 받아야 됩니다. 자기 혼자 짐작하면은 그거는 이제 자칭 도인이 될 수도 있으니까 어, 육조 단경을 통해서 어, 아마 선, 후대의 육조 혜능대사의 그 문인들이 이 부분을 분명히 하는 것은 자기 문중의 그 위세도 분명하게 그 세울 뿐만이 아니라 혹시 어, 혼자 공부를 하다가 혹은 다른 데서 공부를 하고 제대로 점검받지 못하고 자칭 도인이 될까봐, 그래서 잘못 법을 왜곡시킬까봐 걱정하는 게 더 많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꼭 여러분들이 어, 화두를 가지고 하든 위파사나를 하든 아니면 경전을 통해서 뭔가 마음에 어, 아니면 강의를 듣다가 마음에 와닿는 게 있고 그런 게 있으면 반드시 이게 내가 이해한 것이 맞는지 꼭 확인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문답을 하고 스승이 없으면 도반하고라도 얘기를 해야 돼요. 근데 요즘 사람들이 자꾸 토론하고 질문하고 하는 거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요. 꼭 질문을 해야 됩니다. 자, 일단 이제 연가 현각 스님 이렇게 끝났고, 그 다음에 지황 스님, 선자 지황이라고 했어요. 여기는 이제 지황 선사죠. 처음 오조를, 이제 오조 홍인대사를 만났다는 얘기죠. 오조 홍인대사를 만났었는데, 이 사람은 스스로 깨달았다고 생각한 사람이에요. 이제 이런 사례를 방지하기 위해서 얘기를, 기록을 잘 해놓은 것 같아요. 그는 스스로 이미 삼매를 얻었다 하며 암자에서 이십 년 동안이나 장자불화를 하고 있었는데, 조사의 제자인 현책이 사방을 다니다가 하사, 하색이 지명이에요. 이르러서 지황의 이름을 듣고 암자를 찾.
이 현책이라는 사람이 대단한 사람 같아요. 현책이 육조현행대사의 제자인데 사방을 다니면서 육조현행대사에게 많은 제대로 된 법기들을 연결시킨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야 돼요. 그 현책이 어, 현명한 게 뭐냐면 영가스님을 만나서 이 그런 사람이 있어요. 우리와 같이 공부한 도반들 중에도 그런 사람이 있고 저하고 공부한 사람도 그런 사람이 있는데, 솔직히 내가 보기에는 아직 남을 가르칠 수준이 되지 않았는데 저한테 공부한 걸 가지고 가가지고는 남을 가르치는 사람이 있어요. 한국에서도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근데 자기 공부하고 점검할 게 아직 많이 남았는데 어, 다른 데 가가지고 스승 노릇을 하는 거야. 그거를 뭐라 그래요? 사자 없는 데서 여우가 왕 노릇한다라는 어, 그런 얘기예요. 그 큰일 나요, 잘못하면은. 그래서 반드시 선정의 전통은 어, 여기 계속 나왔잖아요. 육조혜능대사가 인가하고 너는 어디로 가서 대중을 교화하라라고 허락을 받고 가서 교화를 해요. 그전에는 스승을 모시고 있어요. 그게 익숙하게 몸에 익을 때까지, 완전히 공들 때까지. 이제 충분히 공이 들였으니까 이제 어, 가서 남을 지도하라라고 어, 이제 허락을 받고 갑니다. 그런데 여기 이제 지황이라는 사람은 이십 년 동안 자기 혼자 스스로 이제 삼매, 삼매를 얻었다는 얘기는 요즘 말로 하면 선정에, 멸진정에 들었다라고 스스로 생각을 한 거야. 그리고 이십 년 동안 장자불화를 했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십 년 동안 장자불화한 스님이 있으면은 도, 도인이라고 다 소문나지 않을까? 우리나라에도 그런 스님이 있었죠. 몇 년 동안 장자불화했다고 일종식만 했다고. 근데 그런 사람을 도인이라고 대중들은 막 그 찾아가서 도인 도인 그러는데, 장자불화하고 일종식하고 깨닫는 거하고 아무 관계가 없어요. 물론 남들보다 굉장한 수행을 하는 거죠. 근데 수행이 아니라 그건 고행이에요, 고행. 부처님도 고행을 버렸잖아. 근데 장자불화 한다고 깨닫는 거 아니에요. 일종식 한다고 깨닫는 거 아니에요. 그럼 깨달으려면 그냥 앉아가지고 아무것도 먹지도 않고 그냥 앉아서 단식하면 깨닫겠네. 그렇게 한다고 <laughs> 되는 게 아니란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현책 스님이 이걸 듣고 안타까워서 찾아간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 가서 이제 바로 묻잖아. 여기서 뭐 하십니까? 그 이십 년 동안 장자불화 한다는 얘기를 듣고 이미 간 거예요. 그 이십 년 동안에는 앉아서 뭘 하십니까? 이렇게 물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선정에 듭니다. 자, 그대가 선정에 든다 하니 마음이 있어 듭니까? 마음이 없이 듭니까? 마음이 있어서. 그러니까 선정에 드는 마음이 있느냐, 선정에 든다는 마음이 없느냐, 이렇게 묻은 거예요. 이거 아주 중요해요. 오늘 특히 혼자서 참선하면서 선정에 들었다, 멸진정에 들었다, 이런 착각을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전에도 한번 얘기했죠. 멸진정, 상수멸정은 들고 나눔이 있으면은 그거는 멸진정이 아니에요. 그건 잠시 착각한 거예요. 명심해야 돼요. 그 멸진정 아닙니다. 그거는. 상수멸정은 언제 어디에 있으나 깨어 있으나 선정이라는 폼을 잡지 않고 시장통에서도 얘기하면서도 세상살이에 온갖 세상 일을 하면서도 어디에도 물들지 않는 그게 상수멸정이고 멸진정이에요.
앉아가지고 뭐 생각이 끊겨가지고 아무 생각이 없으면 그거 아무 생각이 멍 때리는 거지. 그거는 멸진정 아니에요. 상수, 상수는 멸했지. 생각도 끊기고 느낌도 끊기고 그건 멍해진 거예요. 멍해진 거. 그거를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요 얘기가 오늘 요 부분을 몇 번 읽어보세요. 마음이 있습니까? 선정에 들었다는 마음이 있어요? 마음이 없어요? 마음이 없이 든다면 모든 무정물 초목과 기와 조각도 마땅히 선정을 얻을 것이요. 마음이 없다라고 얘기하면 그렇게 가버리죠. 만일 마음이 있다, 있어서 든다고 하면 아름마리가 있는 온갖 중생들도 마땅히 선정을 얻을 것 아닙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벌써 있다 없다라는 생각이 있으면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계속 나오는 얘기가 똑같아요, 사실은. 있다고 하지만 없다고는 할 수 없지만은 없다는데 물들지 않고 그렇게 해야 돼요. 있다고 굳이 있다고는 할 수 없지만 없다고도 할 수 없고 그 어디에도 물들지 않는 게 돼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질문하니까 내가 바르게 정해 들 때에는 있다 없다 하는 마음이 있는 것을 보지 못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흔히 이제 변명을 이렇게 합니다. 내가 선정에 들 때는 있다 없다 하는 마음이 있는 것을 보지 못합니다. 대부분 여러분 변명이 요거 아닐까요? 내가 선정을 처음 했다라고 하는 사람, 내가 바르게 선정에 들면 있다 없다는 마음이 없습니다. 이렇게 대답하면 이게 맞는 답 같죠? 근데 보세요. 이게 뭐가 문제인가? 있다 없다는 마음이 있는 것을 보지 못한다면 이것이 곧 한, 항상 선정인데 어찌 들고 나는 것이 있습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그렇죠? 요 말을 여러분이 명심해야 돼요. 있다 없다는 마음이 있는 것을 보지 못한다면 이것이 곧 항상 선정인데 그 선정에 있다 없다는 마음이 없다면은 들고 나는다라는 말도 붙일 수가 없어요. 그때 어떻게 선정에 들고 나는 것이 있습니까? 만일 들고 나는 것이 있다면 큰 선정이 아닙니다. 그래서 멸진정을 체험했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은 그 멸진정 아니에요. 그 멸진정 그런 게 멸진정이라고 하는 게 아니다 이 말입니다. 멸진정에 들었다가 나왔다 웃긴 소리예요. 그런 사람은 한마디로 또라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런 사람들이 법을 망쳐요. 그리고 제가 계속 얘기했죠. 멸진정, 상수멸정은 생각과 느낌이 끊어졌는데 생각과 느낌이 완전히 없어지면 여기 나오죠. 무정물이죠. 그거는 무정물이지. 생각과 느낌이 끊어졌다는 의미는 생각하고 느낌이 없어졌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생각과 느낌이 항상 성성하되 그게 위파사나 하듯이 살핀다라는 말 성성이잖아. 성성하게 생각은 생각대로 분별은 분별대로 살피면서 느낌은 느낌대로 알아차리면서 거기에 물들지 않는 것을 그게 상수멸정이라 그래요. 어디에서. 그러니까 지향이 스님은 누구의 법을 외웠습니까? 이제 이 얘기를 듣고 나니까 자기가 선정에 든다는 이 말이 이십 년 동안 장자불활을 하고 있었는 자기 스스로 삼매를 얻었다고 생각한 것이 삼매를 얻었다고 하면 그거는 이미 얻은 게 아니라는 그 얘기예요. 왜 그런 얘기를 자꾸 하느냐. 이제 자기가 눈치챈 거예요. 현책이 찾아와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를 듣고 보니까 아, 내가 이십 년 동안 헛수고했구나. 그러면은 당신 스승은 누구냐? 그러니까 나의 스승은 조계 육조대사입니다. 육조는 무엇으로 선정을 삼습니까? 이제 이게 이제 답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다. 우리 스승의 설법은 현책이 묘하고 밝고, 묘하고가 아니고 내가 다시 보다가 보니까 묘하게라고 하세요. 묘하게. 묘하게 밝고 둥글고 고요하다. 이게 뭐냐 하면 묘하게 밝고 둥글, 둥글고 묘하게 둥글고 묘하게 고요하다 이 말이에요. 이걸 수식으로 해야 돼요. 묘하게 맑다는 게 뭔 말이냐 하면은 맑되 맑다는 생각이 없이 맑고 맑다는 상이 없이 맑고, 이게 물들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묘하게 맑고 둥글다, 이런 수식어를 어쩔 수 없이 쓰는 거예요. 묘하게 둥근 건 뭐예요? 똑같이 둥글되 둥글다는 상이 없이. 그다음 묘하게 고요한 건 뭐예요? 고요하되 고요하다는 상이 없이 고요하고. 이게 내가 얘기하는 멸진정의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끄럽든 떠들든 진짜 고요하다 고요하지 않다 이런 것도 없어요. 고요하되 고요하다는 상이 없이 고요하다는 말. 뭐가 고요해요? 세상에 고요한 게 아니라 내 마음이 어떤 육경의 대상을 보든 육식의 어떤 작용이 일어나든지 간에 거기에 머무르거나 끌려다니거나 떨어지지 않는 것, 그것이 고요하되 고요하지 않는, 그게 묘한 고요함이에요. 그 체와 용이 여여하다는 것, 체와 용이 본체하고 쓰임이 한결같다라는 그런 얘기죠. 그래서 오음이 본래 공하고 육진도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오음이라면 이제 색수상 행식이죠. 음. 그 다음에 육진은 색성향 미촉법, 나는 것도 아니고 드는 것도 아니며 고요한 것도 아니고 어지러운 것도 아니다라는 거예요. 선의 본 모습은 선성이라고 했어요. 선의 특성은 이렇게 해도 돼요. 선의 성질은 이렇게 해도 되고, 머무름이 없이 고요함에 머무는 것을 떠났고, 머무름이 없어서, 머무름이 없어서, 그러니까 어디에도 머무르는 게 없기 때문에 고요함에 머무른 걸 떠났다. 고요한데 고요함에 머무는 걸 선정이라고 하는데 그런 게 선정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머무름이 없기 때문에 고요함에도 머무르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머무름이 없어 고요함에 머무른 것을 떠났고, 선의 본모습은 선성은 생겨나는 것이 없기 때문에 이 말이에요. 생겨나는 것이 없기 때문에 선이라는 생각을 내는 것을 떠났습니다. 그 선정이라는 거죠. 그죠? 선, 선은 여기 선정이에요. 선정. 선정이라는 생각을 내는 것도 떠났다라는 말. 내가 선정에 들었다라는 상을 내면은 그거는 상이지 선정에 든 게 아니에요. 그 선의 본모습은 선정이라고 그렇게 하면은 더 분명해질 것 같아요. 선정. 선정. 그러니까 선은 진짜 선의 본 선성은 생겨나는 것도 없기 때문에 선정이라고 하는 그 선정에 들었다라는 말을 했으니까 그거를 떠나 있다. 그거와 관계, 그게 머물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마음이 허공과 같지만 허공과 같다는 헤아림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앞페이지에서 오늘 그 선정의 진정한 의미를 꼭 있다 없다는 마음을 보지 못하면 요 얘기하고, 지금 이제 얘기하는 읽는 부분, 요 부분, 선의 본 모습은 선정이라는 생각을 내는 것도 떠났다. 마음은 허공과 같지만 허공과 같다는 헤아림도 없다. 비유로서 얘기할 뿐이지 그것이 진짜 고요하고 진짜 허공이고 이런 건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향이 이 말을 듣고 바로 조사를 찾아와서 조사께서 이제 육조현행대사 찾아온 거예요. 그래서 이 말을 듣고는. 그러니까 지황도 똑똑한 사람이죠. 그 대부분의 사람은 이십 년 동안 장자불화를 했으면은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아상이 늘어가지고 내가 이십 년 동안을 장자불화를 한 사람인데 나, 나처럼 대단한 이 수행력이 있는 사람 있으면 나와봐. 이렇게 될 가능성이 많아요. 내 생각에는 이십 년 아니라 한 이 주만, 한 이십 일만 장자불화 해도 그런 사람 엄청 많을걸요? 이틀만 하고도. 그런데 지황, 이 지황은 다행히 똑똑한 사람이에요. 이십 년 동안 자기 했던 거에 잘못했다는 걸 바로 뉘우치고 육조현대사 찾아뵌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오셔서 하니까 지황이 앞에 인연을 말씀드려요. 제가 현책, 현책이라는 스님을 만나서 이런 이런 얘기를 듣고 찾아왔습니다. 하니까 육조현대사가 더 이상 할 얘기가 없어요. 어, 현책이 했는 얘기가 맞다. 어, 진실로 말한 바와 같다. 그대는 다만 마음을 허공과 같이 하되 비었다는 소견에 집착하지 아니하면 요 나오잖아요. 허공과 같이 하되 비었다는 그 견해에도 떨어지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응용하여 걸림이 없고 움직임과 고요함의 마음이, 그러니까 움직이고 고요하고 거기에 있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움직이면 움직이는 대로, 고요하면 고요한 대로 어디에도 떨어지지 않고 그 마음이 없으며 본분이 성인이 하는 생각이 없이, 그죠? 그렇게 없어져서 주관과 객관이 다 없어지며 성품과 형상이 여여하여 한결같아서 선정이 아닌 때가 없어요. 이게 멸진정이에요. 이게 멸진정이에요. 선정이 아닌 때가 없다. 그러니까 들고 난다면은 그거는 선정이 아니라며. 들고 난다면 선정이 아니라. 진짜 선정은 항상 한결같이 어디에도 떨어짐이 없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고요함에도 떨어지지 않고 시끄러운 데도 떨어지지 않고. 우리는 자꾸 고요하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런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지황이 이에 크게 깨달으니 이십 년 동안 얻은 바 마음이 도무지 그림자나 메아리조차 없어. 그러니까 이십 년 동안 다 그 한 개 싹 그냥 다 버려졌잖아요. 근데 이게 쉽지 않아요. 이십 년 동안 공부, 자기가 공부한 걸 버릴, 버리기가 쉽지 않죠. 참 내가 누구라고 말은 못하지만 최근세에도 한국에서 몇십 년, 십 년을 뭐 장자불화 했다고 큰 스님이라고 어, 주변에서 지금도 큰 스님, 큰 스님하고 돌아가셨어요. 그분들. 한 두어 분 있어요. 근데 제가 보기엔 그분들 큰 스님 아니에요. 내가 보기엔 지황, 지황처럼 이십 년 동안 이러고 있었고 육조 혜능대사 같은 분을 못 만났어요. 그분들은. 그러고 세상에서 그냥 장자불화 했다고 소문만 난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랬는데 이제 그날 밤 하북 땅의 선비와 백성들이 공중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황선사가 오늘에야 도를 얻었다. 하늘에서 이런 소리가 나. 드디어 드디어 지황선사가 오늘 도를 얻었다. 지황이 뒤에 예비하고 다시 하북으로 돌아가 사부대중을 교화했다. 자, 이제 이제 육조 혜능대사를 만나고 나서 확인을 한 다음에 다시 이제 하북에 가가지고 어, 제대로 교화를 했다니까 장자불화만 하고 있었으면 이렇게 되지 않겠죠. 그래서 오늘 사실 육조단경에 많은 중요한 얘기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요. 오늘 핵심적인 얘기 굉장히 이 네 분을 통해서 짤막짤막하지만 에피소드가 사실은 이 잠깐 한 시간 넘게 얘기하기가 너무 중요한 얘기들이에요.
사성제에 대한 행사선사의 얘기, 그 다음에 남악회양이 무슨 물건을 이렇게 왔느냐, 한 물건이라도 맞지 않다. 그 증득할 것이 있느냐, 이 부분 잘 기억하셔야 돼요. 증득하면 없잖아요. 물도 더럽히지 않는다. 이 내용이 계속 연결되잖아요. 다른 분들한테도, 다른 사람의 얘기인데도. 그리고 은가 흥가 스님이 육조현행대사를 만들었다. 아, 이게 이런 거 보면은 막 저는 막 짜릿짜릿해요. 그리고 무협지에서 최고수들, 초절정 고수가 만나가지고 이제 서로 진검승부를 하는 것 같은 그런 긴장감이 이게 이 책을 통해서, 육조단경을 통해서 드러납니다. 그리고 어찌 이제 정신이 바짝 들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말 한마디에 어디에도 오차가 없어요. 조금이라도 군더더기가 묻어 있으면은 뭐 스승과 제자 사이가 없잖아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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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문을 하고 바로 그냥 진검승부를 해서 문답이 치열하고, 이 선문답이 이런 거예요. 선문답이. 그래서 뭐 이후에 간화선이 뭐 화두가 어떻고 뭐 그런 게 아니라 이게 다 화두죠. 화두가 아닌 게 어디 있어요. 질문 하나하나, 문답 하나하나가 여러분들은 스스로 내가 저런 질문을 받았을 때 나는 과연 어떻게 대답을 하고 어떻게 반문을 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부분을 몇 번이고 또 외워보고 또 외워보고 어, 이해가 안 되면 도반들끼리 뭐 저한테라도 어, 이 부분이 어째서 이렇게 얘기가 됐는지 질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마치고요. 강의 여기까지 하고 질문 있으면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세요? 감상이라도 좋아요. 자꾸 얘기를 하다가 보면 얘기가 어, 제대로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왕 우리가 불교에 관심을 가지고 공부를 시작한 거, 어, 저는 이런 욕심은 좀 냈으면 좋겠어요. 어, 진짜 이번 생에 내가 나도 한번 깨달아 보자. 저런 사람들이 중국의 옛날 사람, 도인들, 나 같은 사람하고 달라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아, 뭐 육조현행대사도 글자 하나도 모르는 나무하던 총각이고, 뭐 나는 그보다 낫지 않나 오히려 조건이, 이렇게 생각. 그리고 세상에 자료도 옛날보다 더 많고, 그렇다면은 우리도 한번 깨달아 보자. 이렇게 이왕 불자가 됐으면 그렇게 목표를 한번 세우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반드시 선지식을 찾아서 여러분이 생각하는 선지식이 있다면 꼭 점검을 하셔야 됩니다. 선지식이 많아요. 없다고 하지만 한국의 법맥을 이은 분들이 계십니다.